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모란장에 나왔습니다. 모란장 성운원예에서 야생화 한번 찍어 볼게요. 성운원예에는 세일도 많이 하시고 예쁜 꽃도 많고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네, 이 아이는 금전수라고 하는데요. 금전수. 이런 아이들은 키우면 집에 돈이 들어온다고 하죠. 이 아이는 아주 반짝반짝하고 아주 기름이 잘잘 흐릅니다. 네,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금전수 이런 아이 세일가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동양란인데요. 동양란 이렇게 꽃이 다 폈죠. 황룡금이라고 합니다. 황룡금 이런 아이는 30,000원 합니다. 근데 이렇게 꽃이 다 폈네요. 그리고 나는 향기가 너무 좋죠. 네, 이 아이는 대국이라고 합니다. 대국. 이런 아이도 세일가 15,000원 합니다. 요 난만 키우시는 분들은 또 난만 아주 전문적으로 키우시는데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아주 꽃이 이렇게 안에서 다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이 아이는 커피 향이 나는 막실라리아라고 합니다. 네, 이런 아이는 세일가 10,000원 합니다. 세일가 10,000원이요. 난 이렇게 꽃이 향기가 나는지는 또 집안에 갖다 놔봐야 향기가 나겠죠? 네, 이런 아이는 만천홍이라고 하는데, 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네, 이런 아이도 세일가 10,000원 합니다. 10,000원이요. 아, 여기는 다 세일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도 호접란인데요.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호접란 이 아이도 세일하시나 봐요. 이 아이도 아주 A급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 13,000원 합니다. 호접란 13,000원이요. 아, 난 보면 요 색감에 너무 반해요. 너무 이뻐요. 네, 이 아이는 수국인데요. 수국. 이런 아이는 세일가 5,000원에 파십니다. 5,000원에 파는데요. 이렇게 사이즈는 이 화분이 12cm 화분이에요. 아주 화분은 큰 화분인데요. 이렇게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네, 여기도 요 수국은 이제 꽃이 이렇게 많이 펴서 다 세일하시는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는 세일 10,000원에 파신다고 하는데 요 아이도 화분이 굉장히 큽니다. 요 23cm 화분, 22cm 화분은 될 것 같은데요. 네, 요거 밥도 이렇게 많고 요런 아이 사다가 두셨다가 내년에 꽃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는 세일가 10,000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공기 정화도 시키는 이런 아이 녹보수. 이런 아이는 세일가 10,000원 합니다. 녹보수 이런 아이는 실내에서 키워도 굉장히 싱그럽고 좋죠. 네, 이렇게 이 아이는 프레디. 이 아이는 아파트 같은 데서들도 많이 키우는 것 같아요. 요 프레디 요런 아이는 지금 요 화분이 20cm는 되겠네요. 요런 화분인데 세일가 10,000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산세베리아. 산세베리아 요 공기 정화시킨다고 집에서 많이들 키우시죠. 요런 아이는 세일가 7,000원 합니다. 7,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제라늄인데요. 이 아이는 밴쿠버라는 아이예요. 밴쿠버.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5,000원 합니다. 밴쿠버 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유럽 제라늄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요 제라늄은 계속 꽃이 피는 아이죠. 네, 이 아이는 세일가 10,000원 합니다. 유럽 제라늄 세일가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익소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지금 꽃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세일가 5,000원 합니다. 요것도 란 종류인가 봐요. 요런 아이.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 아이도 5,000원 합니다. 요 설란 굉장히 꽃이 예쁘죠. 설란이. 네, 요 아이도 구근 식물로 이제 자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향기가 좋은 아이예요. 요 아이니 설란 요런 아이는 5,000원 합니다. 설란 5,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자스민인데요. 자스민 향기가 굉장히 좋잖아요. 네, 요런 아이 10,000원 합니다. 요 화분 사이즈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화분이 22cm 화분 같아요. 네, 이렇게 자스민 요런 아이 10,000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말발도리. 말발도리 꽃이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하얀 꽃이 아주 굉장히 예쁜데 이 아이는 노지에서 월동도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 휘무지 해가지고 개체수 늘리는데도 그냥 땅에다 묻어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나더라고요. 네, 이런 말발도리 이런 아이는 세일가 20,000원 합니다. 말발도리 20,000원이요. 아우, 꽃이 아주 활짝 폈네요. 네, 말발도리 이런 아이도 있고요.
개운죽도 이렇게 많이 있네요. 이렇게 작은 아이부터 이렇게 커다란 아이까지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개운죽 이런 아이들도 있네요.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으면 이렇게 예쁘게 자라나 봐요. 흙에다 심어도 되고 물에다 심어도 되나 봐요. 이런 아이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이 아이는 위로 안 자라고 화분 밑으로 이렇게 자랐어요. 어머, 얘 희한하게 생겼네. 이렇게 사랑목 같은 아이들도 20,000원짜리인데 세일해서 15,000원에 파십니다. 네, 이렇게 모란장 성운농원에서 지금 야생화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예쁜 난꽃 감상하시면서 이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지금까지 모란장 성운농원에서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